안녕하세요, 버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실무 중심의 관리도구 3종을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팀장 리더십의 핵심인 소통과 정리도구 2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one-on-one 미팅입니다. 혹시 1대1 미팅하고 기록하시는 팀장님 계시나요? 말로만 주고받는 대화는 시간이 지나면 왜곡되고 아무 힘이 없어요. 즉, 기록이 근거를 만듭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템플릿이죠. 그럼 1대1 미팅 템플릿을 살펴볼게요. 먼저 표를 보면 직원명, 직위, 근속기간, 미팅 날짜, 미팅 점검 이렇게 5가지 속성값이 있고요. 예시로 적어놓은 김민희 항목으로 들어가면 미팅 내용을 기록할 수 있는 템플릿이 나옵니다. 템플릿은 미팅 주제, 팀원 고민, 합의한 내용, 후속 조치, 다음 미팅 점검 포인트 이렇게 기록할 수 있도록 미리 설정해 놓았어요. 그리고 1대1 미팅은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적어도 월 1회씩 지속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1대1 미팅은 단순한 소통이 아니라 팀장 리더십 유지와 팀원 성장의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월 1회 각 팀원별로 미팅을 진행한다고 할 때 그때마다 매번 템플릿을 만들고 다른 페이지에 기록하는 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이미 등록한 팀원 미팅 기록 위에 미팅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새로운 템플릿이 지난 기록 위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미팅 기록과 새로운 미팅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시 one-on-one 미팅 첫 화면으로 돌아와서 새로운 팀원을 추가해 볼게요. 표 위에 팀원 추가 버튼을 누르면 표에 팀원 추가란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어요. 얘를 클릭해서 이름을 바꿔주세요. 이름을 버티라고 해볼게요. 계속해서 직위, 근속기간, 미팅 날짜, 미팅 점검 속성값을 채워주시고요. 이 항목의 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아까 봤던 템플릿이 그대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미팅 후에 이곳에 미팅 내용을 기록하시면 되는 거죠. 참고로 제가 예시로 적어둔 팀원 내용은 각 항목에 마우스로 갖다 대면 이렇게 체크박스가 생기고 체크 후 점 6개를 클릭, 삭제를 누르시면 내용이 삭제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아카이브 폴더에 들어가 볼게요. 프로젝트 아카이브는 말 그대로 종료된 프로젝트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한 공간이에요. 사실 우리가 시간에 쫓겨서 일을 하다 보면 프로젝트가 끝난 후에도 돌아보고 정리할 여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진행하면서 쌓아둔 자료들이 폴더에 그대로 뒤섞여 있게 되고 나중에 찾을 때 애를 먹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카이브 공간에서 프로젝트 주요 내용과 결과를 기록할 수 있도록 템플릿을 만들었어요. 아카이브 DB는 표와 갤러리로 보실 수 있고요.
이미지로 보고 싶다면 갤러리형으로 보시면 되고, 주요 내용을 한눈에 확인하고 싶다면 표를 보시면 됩니다. 저는 표가 편하더라고요. 표를 살펴보면 프로젝트명, 부분값, 진행 일정, 담당자, 해당 URL 이렇게 속성값을 나눠놨어요. 예시로 제휴, 캠페인, 이벤트 세 가지 템플릿을 작성해뒀어요. 먼저 현대카드 제휴 항목으로 들어가면 이미지는 임의로 넣어뒀고요. 브랜드명, 파트너 담당자, 제휴 목적, 내용, 브랜드 가이드라인, 계약서, 결과 등의 항목으로 넣어뒀어요. 담당자는 명함 이미지로 넣어도 좋겠네요. 노션은 파일 업로드가 가능해서요. 제가 표시해둔 영역에 파일을 끌고 와서 넣으셔도 되고요. 이미지를 캡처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비용과 예산도 표로 넣을 수 있도록 정리해뒀어요. 하반기 캠페인 항목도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프로젝트명, KPI, 예산, 결과 및 성과, 피드백, 보고서, 유지관리 계획 이렇게 항목을 나눠놨어요. 제가 실제로 회사에서 몇 개월 단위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정리하는 형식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정리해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템플릿도 볼게요. 이벤트명, 내용, 비용, 결과까지 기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마케팅 위주의 템플릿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자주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템플릿을 스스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템플릿 만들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지난주에 이어 팀장 관리도구 5종 템플릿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템플릿은 노션 초보자도 쉽게 쓰도록 디자인되었고 단순한 업무관리 도구가 아니라 리더십을 설계하는 구조로 제작되었어요. 신입 팀장님들 뿐만 아니라 리더십을 좀 더 강화하고 싶거나 팀의 리빌딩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팀장님들에게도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함께 버텨요. 안녕!